옷소매 붉은 끝동.
이거는 이것도 그려줘야지. 이거도. 아, 이거는 글이 없네.
야, 나 여기 있어. 내가 뭐 하고 있었지? 야, 나야. 보고 싶다. 나 여기 있어.
서고에서 만났을 때 <clears throat>
밟아야 되겠다.
벌 받아야 되겠다.
자, 저 상도 주십시오.
상도
잘한 일도 있지. 무엇마다 하셔야죠.
<laughs> 그래. 하나 더 있던데. 아, 이거 끝났네.
자, 여기 무지개.
무지개.
무지개를 만나고 갔고.
무지개를 만나러 갔어?
풍선을 하나 샀고, 여기 손이에요.
누가 샀어요, 이거는?
왜 내 거 따라했지?
이건
성덕임이 샀어요? 세손조아가, 수상전화가 샀어요?
사주라고 해가지고 사줬어요.
사줬어요.
이건 트럭. 이거는 트리. 이건 선물. 이거는 다 여기 트리 아까 사는 게 모아져 있는 거. 여기는
이건 주상전화다. 여기는 덕임이야?
네.
하트와 동그라미네. 사랑이 이루어질까요?
네. 오징어 게임.
<laughs> 오징어 게임. 끝. 옷소매 붉은 끝동 끝.